피지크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 피지크 왕국입니다.
윤성이도 만나보지 않았어? 김해 갔다 온 거야?
어, 맞아. 그저께. 응, 응.
멀리 갔다 왔다 너. 나 갔다 왔거든.
와, 너를 엄청 좋아하더라.
나도 윤성이 엄청 좋아해.
<laughs>
윤성이가 이건 뭐 아시려도 되는 내용인데 처음에 그 프로전을 나왔을 때 몸상 나 때문에 나왔다 그러더라고.
어, 어, 너 때문에. <laughs> 어.
너무 그러니까 내가 인사를 해도 그 어머님이 나를 아시더라고. 그 정도로 해서 너무 좋게 보고 있는 동생이고, 그리고 이젠 뭐 나랑 봉석이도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봉석이 윤성이랑 많이 안 친하다 보니까 윤성 씨라고 얘기를 하는데 정말 이제 차세대 스타로서 피지크를 이끌어갈 사람이니까.
아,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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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가 붙으면?
아직 뭐 질 마음은 없는데.
어, <laughs> 많이 붙었거든요.
<laughs> 그렇죠.
너 세 번 붙었잖아.
윤성이랑
아니구나.
두 번. 두 번 붙었지.
아니, 세 번 붙었어, 세 번.
세 번이야?
어. 아, 막 그, 승호 형님 우승했을 때. 그때 윤성이가 맨 처음 나갔지?
그때 한 번. 맞아.
몬스터짐. 너 1등 했을 때.
민수 2등하고.
어. 그때 윤성 씨 5등.
아, 5등 했지.
응.
맞다. 맞네, 맞네. 맞다. 윤성이. 진짜 무서운, 무서운 동생이야. 진짜 무서운 동생이야.
세 번 붙었지만 전부 다 이제 지금까지 다 이겼는데, 와, 지금은 몸이 아주.
근데 이번에 나 봉석이랑 처음 하잖아, 한국에서.
응, 응, 응.
나 그게 더 떨려.
아, 그러니까. AGP 준비 어떻게 잘하고 있어?
AGP 준비는 순조롭게 잘 되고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평소 예전보다는 그러니까 항상 난 조력자가 좀 있었거든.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올해는 아무도 없어.
와, 진짜?
운동을 같이 하려고 했었어. 코칭을.
음, 음,
이번 대회까지는 내가 코치 없이 대회를 준비해보고 싶다. 혼자 준비하고 있어. 그래서 올해는 내가 정말 운동 파트너도 없어.
음. 아, 진짜?
처음으로. 순수 혼자 준비하는, 여태껏 내가 쌓아온 지식을 통으로 갈아 넣어서 <laughs> 혼자 준비하는 대회야.
어, 응, 응,
요즘에 코치들 많이 생기고 있잖아. 근데 내가 코치를 만나서 잘 되면 너무 좋은 거지만은 안 되면 내가 약간 핑계가 될 거리를 만드는 것 같아서 혼자 스스로 올해까지는 혼자 해보자.
응, 음, 음, 음,
혼자 해보고 올해 안 되면은 정말 만약에 올해 내가 원하는 성적이 안 나오고 내가 원하는 몸이 안 나오면은 한번 정말 코칭 한번 받아보고 한번 은퇴를 해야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
음, 음,
현재 AGP 준비 상태는 되게 막 열심히 하고 있다 생각을 하고 있었어.
음.
근데 봉석이가 왔잖아, 월요일날.
어.
와, 너무 큰 거야, 얘가.
아, 그래?
오, 좋은 의미로 자격이 됐지 또.
장난 아니야? 어. 코리아 그랑프리에서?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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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15년인가?
15년 olympia 갔다 와서.
2015년에 맨 처음에 봉석 씨 만나서 붙었는데 그때 너가 2등, 봉석 씨가 4등인가? 5등인가?
막 4등, 5등 했을 거야.
그 이후로 계속 붙을 기회가 있었는데 못 붙었어, 그지? 응?
원래 재팬을 내가 나갔어야 돼.
어,
내가 오토바이 사고가 나면서 못 나가고 봉석이가 바로 거기서 프로전에서 우승까지 해가지고 olympia 진출을 한 거지.
다쳐가지고. <laughs> 어. 왜 이렇게 다치는 거야?
내 잘못으로 다치면 좋겠어. 그때 당시에는 오토바이가 이제 사고 났을 때는 차가 불법 좌회전 해서 사고가 난 거고, 그 다음에 철순이 형 결혼식 때는 오토바이가 빗길에 미끄러져가지고 내가 넘어져가지고 다친 거고.
응. 음, 음. 어, 그러시대요. 음, 그 이후로는 없어, 이제?
없지.
괜찮아?
근데 이번에 처음으로 전완근을 다쳤어.
어. 아, 진짜? <laughs> 뭐, 어,
나 살면서 운동화 다쳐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
어,
처음으로 남이랑 운동화 다친 거야. 누군지는 얘기를 안 할 건데 <laughs> 다쳐서 한 3개월을 고생했네.
어, 어. 아, 진짜?
그래서 항상 매년 치는 무게가 올라가잖아.
응.
비시즌 때 치는 무게가 올라가야 된다고 말이야.
어,
내가 작년에 65kg 덤벨까지 프레스를 했어.
어.
이제 65 올라가. 한 달밖에 안 남았는데.
아, 거의 그냥 회복했네. 와.
그래서 그게 좀 걸리긴 하는데 그래도 나름의 과정에서는 지금 괜찮은 상태야.
2018년에 한번 무산되고,
올림피아에서만 두 번 붙었지. 내가 두 번 다 졌지.
그치.
<laughs>
그렇지. olympia 뭐 정확한 순위 모르긴 하지만 일단 콜아웃은 좀 더 뒤쪽에 있었으니까, 그지?
그치, 그치.
작년 olympia 끝나고 기분 좀 어땠어? 작년은. 재작년이 좀 망했잖아.
완전 망했지.
재작년에 그때 이제 막 비행기 이런 거랑 컨디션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막 다 붓고, 그지?
2021년도에 나가 정말 최악이었다 생각하고 olympia 때. 근데 심지어 2022년도는 과정이 최악이었어. 내가 코 수술을 했다가 1월에 염증이 생겨서 6월까지 코가 빨갰어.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음,
그리고 대회를 1월에 한번 빼니까 한 달 쉬고, 그리고 6월 달에 또 결혼 전에 그러니까 넣을 때 한 달 쉬고, 운동 두 달을 쉰 거야, 쉽게 말해서.
음, 음, 음,
과정이 너무 힘들었어. 그리고 그때 당시에 같이 하던 사업들도 내가 코로 인해서 인스타도 못하고 유튜브도 못하니까 내가 제일 친한 친구와의 사업도 내가 못하게 됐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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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결과가 너무 좋았지. 그리고 이건 처음으로 또 얘기하는데 계속 아팠다고 얘기하면 그런데 정말 신기한 게 내가 작년에 원래 내가 항상 이 얘기를 나중에 하잖아.
어, 음, 그치, 그치, 그치.
이유는 당시에 얘기하면 어차피 핑계니까. 근데 이것도 비하인드 스토리니까 내가 olympia 때 이제 강일이랑 요셉이라고 컨디셔닝 케어해주는 동생이랑 강일이가 서포터로 미국에 온 거야.
<laughs> 음,
근데 이제 나는 봉석이랑 얘기를 한 게 그 뭐냐 팬미팅 자리가 있어. 팬미팅을 항상 전날에 해.
음, 그치, 그치.
그래서 봉석이도 힘드니까 우리 가지 말까? 얘기가 된 거야.
어? 어, 음,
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안 가기로 했는데 걔네 두 명, 같이 온 두 명이 너무 가고 싶어 하는 거야.
음, 음, 어,
그래서 갔어. 근데 내 이름이 없는 거야. 그 자리에 이름이 깔려있거든?
어, 그치, 그치.
이렇게 이름 이준호 해가지고. 아니 그거를 한 3, 40분 찾았네?
아, 진짜? 어, 어,
근데 찾았어. 그래서 보여주고 왔는데 대회 전날에 몸살이 난 거야.
아,
그래서 전날에 원래 포징 룸 예약해놓고 다 예약을 했는데 눈 뜨니까 2시인 거야.
어,
오. 그래서 대회를 떴는데 몸 상태가 좋진 않았겠지?
음,
하지만 그래도 괜찮았던 거는 가장 그래도 좋았다.
음,
내가 무대에 내려왔을 때 2021년도에는 무대 내려왔잖아.
음, 음, 음,
미국에 한 달 있다 왔잖아. 한 달 내내 불행했어. 와이프한테 미안할 정도로 밝지가 않은 거야.
그럴 수 있지.
그리고 그 기분이 내 성격을 바꿔서 거의 대인 기피까지 올 정도로 성격이 바뀌어서 살다가 2022년도에는 그래도 내 나름의 목표를 성취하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올림피아까지 가서 내 나름으로는 베스트를 했다고 하고 생각을 하거든.
음, 어, 음, 음,
근데 이제 그러고 이제 한 달은 행복하게 보내고 왔지, 와이프랑.
음. 그러니까 작년에 또 응원을 많이 받았어. 갈 때도 그렇고 끝나고도 뭐 사람들이 작년에 박수를 되게 많이 쳐줬으니까, 그지?
확실히 작년에 몸의 변화가 확실히 있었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신 것 같아서 올해도 작년에는 내가 정말 단점을 보완하려고 노력을 진짜 많이 했거든.
그니까. 음.
뭐 어깨가 항상 약점이라고 생각하고 어깨에 집중하고, 그리고 막 정말 막 복압 잡는 데 집중하고 막 이렇게 약점 부위에 포커스를 맞췄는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가장 좋은 부위는 난 등이라고 생각하는데 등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올해는 등에 좀 집중을 많이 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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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작년에는.
근데 그리고 월요일날 봉석이를 봤잖아.
어.
다시 어깨로 또 하고 싶더라고. <laughs> 너무 어깨가 좋으니까 와, 이거는, 야, 이건 진짜 다르구나.
아, 그지, 그지.
그리고 걔는 얼굴도 작으니까 더 막 와 이래서 아, 죽어라 해야겠다.
음.
근데 이제 항상 이제 olympia 때 성적이 안 좋았다 보니까 올해는 정말로 olympia 가게 된다면은 olympia에서도 성적을 꼭 내보고 싶은 그 정도의 마인드로 준비하고 있거든.
아.
한국 선수가 너무 아직까지는 없어.
지금 세 명이잖아, 그지? 범수 씨까지.
3명, 범수까지. 아, 범수는 등이 미쳤던데?
아, 그지. 등 진짜 좋지.
등 운동을 같이 했잖아. 되게 세심해. 운동 스타일이 정말 세심하고, 엄청 세심하고 나눠서 운동하는 게 되게 디테일해.
음. 아, 그래? 아, 다 이유가 있구나. 아, 완전 부분 부분 다 나눠서.
운동 속도라든지 같은 등인데도 어떤 거는 당기는 포인트가 중요하니까 이완에 신경 쓰지 말고, 어떤 건 이완에만 신경 쓰고, 흉추를 들 때 목을 당기고 들고 목을 들고 이런 식으로 다 잡고 와도 운동하더라고.
음. 아. 아.
또 나랑 또 범수의 공통점이 하나 있더라고.
어.
머리가 안 작아.
어.
<laughs> 그래서 너무 동질감 느끼면서.
아, 근데 너는 키가 크잖아, 대신에.
근데 걔는, 범수는 팔다리가 진짜 길어.
어. 어, 엄청 길지.
깜짝 놀랐어. 허리가 완전 짧아.
아, 진짜 팔이라 진짜.
그래서 완전 외국인 체형인데, 아, 나랑 머가리 크기는 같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하면서. 근데 어쩔 수 없는 거니까, 머리 크기는 줄일 수가 없는 거니까. 그래서 이번에 우리 결혼 와이프랑 천일이었거든, 만난 지?
어.
그 와이프가 경락 마사지를 끊어서 왔더라고.
어.
내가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 하니까 얼굴 좀 작아질까 해서 경락 마사지를 지금 받고 있어.
음. 어. 아, 그래? 그럼 보톡스도 하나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
막 진작 맞았지.
아, 그런 거야?
얼굴에 맞을 수 있는 건 다 맞았지. 돌려깎기도 할 수 있으면 했을 거야. 근데 이렇게 깎으면 뭐하냐고. 이렇게 안 깎이는데.
아, 씨, 나도 깎고 싶다, 씨.
진짜로 깎고 싶어. 나 여기를 깎고 싶어, 여기를.
아, 씨. 나도 좀 작은 편이 아니어가지고.
넌 이목구비가 뚜렷하잖아.
응?
나는 난 눈이 이제 동양인적인 얼굴이고 너는 왜 서구적인 얼굴이고.
아, 아니야, 아니야.
이게 확실히 주목이 된다고 이렇게. 내 친구가 홍대 미술을 하던 애가 있거든?
응.
너랑 나 그리려면 내가 더 어렵대.
아, 그래?
이목구비가 흐리멍텅하니까.
봉석 씨. 어떻게 그럼 붙으면 이번엔.
이긴다는 생각으로 가야지. 그러니까 봉석이랑 붙어서 뭐 누가 당일날 컨디션이 되게 중요하겠지만 봉석이가 얘기한 게 하나 있거든.
응, 응.
정말 한 끗 차이란 말이지. 프로 선수들 중에서 top level 선수들은
그치. 둘이 그리고 장단점이 너무 다르니까. 어, 진짜 완전 다 반대인 것 같아.
정말 신기할 정도로.
어, 그니까.
그래서 모르겠어. 붙어봐야 될 것 같아. 근데 하나 확실한 거는 단단히 준비하겠다. 정말 최선을 다해 준비할 거고, 현재까지는 작년에 비해 또 다른 강점이 내가 만들어낼 생각을 하고 있어서 좀 보시는 분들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음. 그러면 만약에 olympia를 간다고 쳐. 그럼 언제쯤 갈 거야? 이번에는? 만약에 1등을 했다. 어.
이게 애매한 게 내가 이건 우리 편하니까 얘기하는 건데, 이게 내 돈으로 가야 되잖아.
<laughs> 응. 응.
항상 내 돈으로 갔으니까.
그치, 그치.
작년에 비즈니스석이 왕복해서 한 700 정도 든 것 같아.
어.
그래서 내가 이번에 미리 그 마일리지 예약이라고 있어.
응.
마일리지 예약하면은 그 미리 예약이 되잖아.
응.
혹시 몰라 대기를 걸었는데 된 거야. 만약 가게 되면은 전주에 내가 끊어놨거든.
음. 음.
10월 며칠 일단 끊어놨어.
어.
왜냐면 마일리지를 하면은 내가 마일리지, 내 모든 신용카드가 마일리지 카드거든.
어. 어.
그래서 이 15만 원, 20만 원만 내면 갈 수 있어.
아, 진짜?
그래서 미리 끊어놓긴 했어.
만약에 안 돼서 취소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취소하면 마일리지 2만 마일리지 차감돼.
그냥 없어지는 거야?
마일리지만
아, 다시 회복은 안 되고?
안 되고.
오.
근데 왜 이거 왜 해놨냐면은 이렇게 안 하면은 돈을 내고 가야 되니까.
어. 그렇지.
그래서 마일리지를 해놓고 가는 게 좋지 않나 해서 일단 내 것만 또 와이프를 아직 안 해놨어.
700만 원이면, 씨. 음. 음.
혹시 모르니까.
어. 어.
<laughs> 또 나 생각도 없다가 봉석이가 AGP 끝나고 몬짐도 나가고 뭐 일본도 나갈 생각을 하고 있다 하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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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로?
대만이나. 나도 그러면 이번에는 와이프한테 그저껜가 얘기를 했거든.
어.
나도 자기가 그러면은 이번 달에 좀 길게 뛰어도 되냐고. olympia 가게 되더라도 올림피아 갔다 오고 바로 다음 주에 몬짐이거든.
응. 그렇지. 일주일 뒤에.
몬짐 나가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대만하고 일본은 좀 그런데 대만에서 한국의 인기가 엄청 많다고 하더라고.
어, 그러더라고.
대만까지 한번 나가보고 싶은 마음은 있어. 와이프도 동의를 하는 상황이라.
둘이 붙는 걸 진짜 보고 싶었는데. 그때 신혼여행 가가지고, 씨. 아, 씨, 아쉽다.
아, 신혼여행 가지 너?
어, 10월 달에 가가지고 한번 응원해 주신 분에게 한마디.
<gasps> 맞다. 저는 정말로 저 피지크왕국 구독자분들께서 주신 피드백으로 인해 성장을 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정말 많은 피드백과 질타와 응원을 다 받은 사람으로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질타는 저에게 정말 큰 단점 보완이 됐고, 그리고 격려와 응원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됐기 때문에 올해도 응원해주시는 분들께 부끄럽지 않게 최선을 다해 대회 준비를 할 거고요. 이제 AGP가 4주 남았거든요. 열심히 준비해서
음.
항상 강조드리는 거지만 당연히 1등이 목표입니다. 1등이 목표고 1등 향해 갈 거지만 그 과정에서 0.1%의 후회도 남게끔 영혼을 갈아 넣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피지크 왕국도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아, 진짜 멋있는 게 여러분, 이게 진짜 진심으로 얘기하는 게 느껴지는 게 그때 작년 재작년도 얘기했지만 막 구독자분들이 뭐라고 쓴단 말이에요. 이제 아, 시합을 망했을 때도 그렇고 이제 왜 그걸 이렇게 하냐, 뭐 포징부터 해서 문제가 되는 걸 진짜로 다 고쳤어요. 아, 진짜 보면서 이 친구 대단하다. 진짜 포즈도 뭐 왜 저걸 저렇게 하냐 다 바꾸고 몸도 저긴 왜 저러는데 다 고치고, 그래서 그걸 진짜 진지하게 다 받아들이고 진짜 고쳐준 친구라서 뭐 좋은 말만 써주시면 좋겠지만 물론 좀 이제 보완할 점도 그냥 진짜 위에서 써주시면은 이 사람을 위해서 써주면 정말 다 수용하는 친구니까.
그러니까 비난 아닌 비판으로.
그렇지, 그렇지.
정말 수용 많이, 이번에도 대회 때 보시면은 제가 많은 부분을 또 수용하고 받아들인 상태에서 또 보여드릴 거라 저도 기대가 됩니다. 너무. <laughs> 네.
AGP 10월에 열리는 국내에 진짜 한 번도 성사되지 않았던 최봉석과 이준호의 매치업.
네.
너무 기대가 되는데 저는 그때 신혼여행에 가 있어서 보지 못하겠지만 <laughs> 멀리서나마 열심히 응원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이준호 화이팅!
피지컬 화이팅!
<laughs>